레전드 캐리 직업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하이로 하이로. 저는 뉴페이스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룰을 모를 확률이 정말 크거든요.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이건 또 뭐야? <laughs> 진짜.
어, 일단은 스코프가 보였고요. 지금 죽으신 분이 그 펠리컨이었는데 제가 먹혀 있다가 이분 죽으셔가지고 신고한 거거든요. 위치는 실험실입니다.
와, 진짜 뒤질 뻔했네.
일단 볼러시 라인에서 볼러시 쪽에 있었는데 일단은 스코프가 보이긴 했거든요.
진짜 졸라 불쌍하다.
살짝 아마 재단 이쪽 라인에서 봤을 거예요.
빨리 좀 빠르게 따세요.
네, 일단 링크 따시다.
와, 진짜 맞을 뻔했다. 뒤집.
이거 잡채님 링크 있어요? 그러면?
일단 누피님이랑 그 볼러시 미션 중에 이게 스코프가 보이긴 했어요. 근데 저 터진 시체는 모르겠어요.
누, 누피님 서로 빼줄 수 있어요? 스코프?
네네, 움직이고 있었어. 저 뒤,
우리님 한시고 스누피님 만나, 어, 오, 스누피님 우리님도 빠져요?
네.
구구구 현우 빠지고 잡채마 빠지고 오빠님.
아, 저 실험실이에요.
오빠님 빠지나요? 같이 빠지실 수 있는 분 있어요?
어, 제가 들어가서 미션하고 있을 때 누가 나갔는데?
음, 삼봉이님 던전 근처 솔랭이에요?
현우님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실험실 왼쪽.
현- 현우님 어차피 구구님이 빼줘서. 봉준님 어디예요?
창고에 흰이, 맹구, 공주 나란히 움직이고 있어요.
아, 맞다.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저는 다, 다, 내가 토코님 어디예요?
똑똑.
T자요.
딸기 모찌 딱님 어디예요?
저 대기실 앞에 역티 쪽이고요. 방금 창고에서 올라가신 한 분이 있어요.
어, 그거 저예요. 마리노님 제가 빼고. 그러면 그냥 토코님이랑 삼봉이님 두 분 남는데요?
일단은 일라니까 더 지켜볼까요? 오리링크 있을 수 있어서.
응, 오케이, 오케이. 저기 창고, 창고, 음, 잠시만요. 맹구, 공주, 희니, 깍두기, 마리노 여기 창고 오, 오인링크거든요.
근데 이게
여긴 절대 안 돼. 그냥 무슨 일 있어도 무조건 슈퍼 우주 무조건 빼도 돼.
근데 이게 스코프로 죽은 게 아니라 투명으로 죽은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자세히 못 봤는데
아,
우선, 그러니까
스코프는 화면 밖에 살짝 보인 거라.
다른 데서 날라.
우선 아, 네, 우선 다
그러네요. 투명우리가 고정이네.
근데 일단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어찌됐든 술, 일단 어찌됐든 링크 따는 게 맞아서.
응, 응. 투명이도
어차피
어쨌든
죽일 수도 링크 딴 게 맞.
네, 어차피 토크 삼봉이 둘 남는 거라
어쨌든 다섯 명 어쨌든 다섯 명은 스코프는 빠진다는 거예요.
그냥 둘 다 다 됐을 것 같은데.
그럼 토꾸님부터 달아줘요.
<laughs>
바로 버리네.
개웃기네.
바로 버려버리네.
네, 헤이. 전기서버 앞에 시체 있고 티웬에서 미션하고 실험실 왼쪽 문 들어가서 발견했고 저, <clears throat> 저 따라오실 분은 누구였죠? 제가 지금 졸려가지고 못 봤네. 네, 방금 왼쪽에 저랑 같이 시체 보신 분 누구예요? 빼줄게요, 빼줄게요.
저는 시체 못 봤어요.
누구예요?
아, 그래요? 하나님 킬 안 되고 마리노님 어디서 티웬 오셨어요?
저 실험실 왼쪽에서 갑옷 닦고 있었잖아요. 못 보셨어요?
근데 네, 그러니까 그 전동선 물어본 거예요.
그 전동선이 없어요. 갑옷 닦고 방금 거기가 다예요. 저 왼쪽에서 갑옷 닦고 있을 때 저 누구냐? 누구죠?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사십 초 가량 됐는데 그동안 갑옷 앞에만 있었다고요?
딸 모기. 에, 에, 제가 실험실에서 잠깐 핸드폰 본다고 실험실에 태어나서 왼쪽 실갑 닦고 액자가 끝인데요. 그 제가 실갑 닦을 때 딸무기 찌떡님이랑 토꾸님이랑 다른 한 분이랑 실험실 들어갔어가지고 제가 썰었으면 그분들이 봤어야 돼요.
아, 맞네.
네?
저 봤어요.
저도 봤어요.
네.
때릴까?
이거 맹구님 킬 안 되고 맹구님이랑 현우님 제가 뺄게요.
저는 현재 보일러실 밑에
토꾸님
투명킬일 가능성은요?
아니 뭐 다 있죠.
어?
썬 걸 본 것도 아니고 시, 시체만 덩그러니 있던 거라. 토꾸님 어디에요?
그러니까 저격 투명이었으면 링크를 기본적으로 땄어야 돼요. 링크 따는 게 나아요.
그럼 이거는 썰고 자작할 수도 있는 거네요?
자작은 안 돼요. 뒤에 현우님 있어서. 토꾸님 말 돌리지 말고 어디고 링크 좀 해주세요.
현우님은 못 봤다고 했는데요. 위에 써놨어요.
그러니까 말로 해주세요.
오빠님이랑 저랑 같이 있는 거예요? 보일러실 위쪽에? 고매님이랑?
네네네네.
이렇게 셋도 보일러.
네.
아, 토꾸님, 저는 님 전체 풀동선을 물어본 거예요, 토꾸님.
근데 그
풀동선? 사물함, 여기 실험실, 그 다음에 안긴동 이렇게 복도 따라서 갔네요.
근데 토꾸님 이번 판 저랑 거의 풀링크라서.
아, 그래요?
근데 그 저는 스누피님만 빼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매님은 좀 약간.
애매모호하다.
고매님은 제가 뺄게. 세 명, 세 명 다 보일러라. 그 킬에서
어 근데 이게
맹구님.
봤으면 제가 고매님 뒷동선이라서.
만약에 투명 아,
음, 음, 음.
우리 맹구님 맞았, 만났나요, 혹시?
제가 터졌어요.
우리님이랑 맹구님?
어, 아니요, 못 만났어요. 맹구님 어디예요?
아, 그래요?
네, 맹구님 어디예요?
맹구님 티 오여가지고.
오 전데?
근데 아, 지금, 지금 현재는 아닐 수 있어요. 근데 맹구님 저 동선 밟으셔서.
아.
공주 안긴도 있고. 공주 딸기 모집다 그럼 토꾸 이렇게 그, 그쪽에서 님들끼리 시야 잡혀요?
저는 딸모님밖에 못 봤어요.
저는 공주님 보이고, 저는 공주님 보이고, 제가 가운데, 오른쪽에 톱구랑 맹구 낚시.
아.
흐흐흐, 음. 그, 어.
맞아.
딸기모찌떡님, 딸모기찌떡, 네, 스누피님이래요.
시체 어딘지 말씀해 주세요.
시체 실험실이고요. 썰리는 모션을 눈앞에서 봤는데 누가 썰었는지 못 봐가지고 딸무기 찌떡님이 왼쪽 실험실 왼쪽에서 들어오셨고.
시체 위치 실험실 왼쪽 편이고요. 이게 터졌다고 하면 스누피님이 가서 신고를 왜 도망가세요?
저는 여섯 개 미션하고 왼쪽으로 빠져나오는데 시체 터진 거고 마리노님 이랬다 올라가자마자 신고한 거라. 저보다는 마리노님 앞동선이
아닙니다. 스누피님 혼자 있었고 마리노님은 와서 신고한 걸 봤고 스누피님은 시체 있는 거 뻔히 보고 도망갔고.
근데 뻔히 있는 게 아니라 전 여섯 개짜리 맞추고 있었고 깍두기님 아마 세 개짜리 물약 올린 그 미션에 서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전 여섯 개 미션 하고 왼쪽으로 밑으로 내려가는데 갑자기 깍두기님 터져가지고 뭐야 하고 뒤로 백 치려는데 이미 마리노님이 저보다 앞동선으로 스쳐서 올라가자마자 리포 돌린 거라.
왼쪽 아래로 내려갔는데 터진 게 어떻게 보여요?
그러니까 제가 왼쪽으로 날아가는데 터지는 걸 보이죠? 시야 끝으로도 보이는 게 충분하잖아요.
그 딸모님 일단은 이거 스누피님을 직업을 듣고 맛집 없으면 링크 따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뒤돌아야지 왜 가세요? 네, 직업 듣고 싶은데.
저 차원 여행 그래가지고 사람들 뺐던 건데.
그럼 맛집 없으니까 링크 따봐요.
이거 일단 고매님이랑 저는 그 보일러실 위에인데 아, 누굴 봤는데 아, 씨발 기억이 안 나네. 아, 욕 죄송합니다.
저 아닌가요? 제가 지금 보일러실 위에 오빠님 아래 그리고 님 위에 사이에 제가 있거든요.
어, 그쵸.
네네 맞아요.
공주님이었나?
이거 희니님 어디에요? 희니님?
자고 계시나요?
네. 아니요.
어디에요?
어디요?
저 터널 입구.
터널 입구. 현우님은요?
골동품이요.
골동품. 삼봉이님은요?
전 맹구님 크로스 했습니다.
그, 그게 어딘데요?
저 던전 근처요.
던전 근처? 고매님 어, 아, 고매, 오케이, 오케이. 토꾸님 어디에요?
안낀동이요.
걔도 솔링이 희니님, 토꾸님, 현우님.
토꾸님
솔링 아닌데요?
안낀동에 누구 있는데요? 몇 빼줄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저요.
맹구님 던전이라면서요. 상봉님은 방금 크로스 했다면서요?
말이 안 되는데?
전 던전을 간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럼 왜 가만히 있었어요?
아, 삼봉님이 던전에서 크로스 했다는데?
전 던전 간 적 없어요.
뭐야?
그럼 링크 이상한 건데요?
저 토꾸님이랑 링크입니다.
어떻게 된 거죠?
삼봉님 뭐예요?
맹구님이 기억을 못 하시는 건지 전 모르겠어요.
아니요, 전 시작하자마자
아니 이거 만약에 둘이
아니요.
바로 낚시 들어가서 지금 독서실입니다.
말입니다.
둘이 말이 안 맞으면 둘 다 의심되거든요? 던전이 하필 근처라서?
저는, 저는 맹구님이랑 중간부터 이제 낚시하러 같이 가가지고.
약간 삼봉님 억지 링크 느낌 나긴 하네.
트링크가 아니라 뭐지 던전에서 크로스한 사람 맹구님이 아닌가?
어, 동시에
독서실 안긴동 사이 촛불 있는데 본 사람은 기억이 안 나요.
어?
못 봤던 걸지도.
죽은 지 얼마,
독서실이랑 안낀동 사이라고요?
공주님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독서실 안긴동 사이.
아, 제가 지금 독서실에서 누구 마주쳤는데 제대로 못 봤어요.
그게 누군데요?
저 고민이 그거 저고요.
못 봤는데.
그거 공주님이 제가 독서실 쪽에 미션하고 있을 때 공주님 방금 나갔거든요. 그래서 이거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맹구님.
근데 그러면 독서실 쪽에 최소 우리가 둘일 텐데 방금 스코프 독서실 쪽에서 보일러로 올라와서 토꾸님 죽였는데요?
스코프 독서실 쪽에서 지나온 흔적은 없었고 그 할 거면은 제 아니면 티오 이쪽 라인에서 봤을 것 같은데요.
보일러실 기준 아래서 위에서 독서실도 못 빼지 않을까요? 본 사람 없으면?
독서실에 지금 고민이랑 저랑 둘밖에 없어요.
그럼 둘이 오리 아닌가요?
근데 고매님은 가만히 있는 거 봤다잖아요.
아니요, 가만히 있는 걸 본 게 아니라 그 잡채맛 불닭볶음면님이 안낀동 쪽에서 오시긴 했어요. 오시고 문이 닫혔고.
킨동에서 먼저 왔고 독서실 위에서 미션하다 내려온 거예요.
그럼 적어도 스코프는 둘 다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한낀동에서 왔든 독서실 위든 뭔가 둘 다 겹치는데?
근데 지금 이거는 스코프가 있는지 없는지 모찌님만 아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솔직히 믿지 못하고 맹구님 시체를 추리고 싶은데.
근데 스코프건 킬이건 둘 다 되는데요.
근데 이게 모찌님이 이게 본인 스코프인데 브리핑한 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시체를 추리는 게 낫죠.
그러니까 시체도 잡채만님이 돼요.
제가 제가 굳이 토꾸님 그 문 닫힌 곳에서 죽인 거를 제 입으로 스코프라고 말할까요? 그럼 잡채님 직업도 묻고 싶은데.
저 직업 장의사요. 그러니까 이거 다른 이거 시체 추려봐. 링크를 먼저 땄어야죠. 그러면 모찌님 본인 저격수를 봤다 하면 진, 본인이 따셨어야죠.
그쪽에 있었다길래 시체도 있고.
그 뭐야?
그러니까 이번에 링크를 떴어야 돼요.
맛지기 아니라
링크 다 적어주세요.
이거 이거 오빠나 거의랑 스누피랑 고메디랑 빼드릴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린 뭐 뭐지? 잡채님이랑 뭐 현우님.
혹시 물직 있어요? 있으면 잡채님 달게요.
그냥 물직 네 명까지 나와요.
없으면 안 될게요.
물, 물직? 물직이 뭐예요?
물음표 직업.
물음표 직업.
아, 아.
마리노님 어디에요?
저 비통이요.
네?
비통.
아, 터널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비통이 어디?
아, 비통.
아, 천둥오리 에바지.
마리노님 혹시 물직이죠?
아,
에?
아니에요.
저 물직이.
저 물직임.
희니님 어디예요?
잡채님 달아봐요.
전 잡채님 달아보고 싶은데.
아니 이거 물직 네 명이라서 네 명이 맞아요.
여러분, 나와요.
저도 제 입장에서는 잡채님이 제일 확실하긴 해요.
이거 사... 네.
근데
마리노님 지금 알 것 같은데.
현우님, 시
그러니까 물직 봤잖아요.
물직이 뭔지 몰라요.
우리 네 명인데.
어, 역티자요.
역티요, 역티래요, 역티. 역티 희니님 올라가시자마자 신고했어.
저 지금 독서실에 있습니다. 우리님.
어?
역티 혹시 문 닫혔을 때 다들 어디 계셨어요?
저는-
저는, 아래 창고.
저랑 오빠님 같이 독서실에 갇혀 있었고, 독서실 강당 그쪽에 갇혀 있었고.
저는 풀자르기-
우리님 어디셨어요?
한시 쪽이었고요. 삼봉이님이랑 누구 한 명 지나갔었어요.
고맹님, 스누피님은요?
저 문 닫혔을 때는 안긴동 앞 복도였고 지금은 독서실입니다.
텔파우.
문 닫힌 시점이면 오- 우리님은 역티 킬 가능하긴 해요.
에?
스누피님은요?
말이 안 되는데요?
텔파우 채팅 채.
아니요, 아니요. 우리, 우리님 안 돼요.
음,
우리님 안 돼요.
이거, 이 터널이 누구예요?
저도 못 말했어.
터널? 터널 누구예요?
왜냐면
저 텔파우.
오케이, 오케이. 던전, 아, 잠깐만.
음.
한시 두 명 누구예요?
한시 한 명 우리님 아니에요. 나머지 한 명은 모르겠어.
맞아요. 삼봉이님 말해봐요.
고매님이랑 저랑 보일러실 쪽에 있다가 한 미션하고 한시 통해서
아마 제, 저, 제가 한시 한 명일 거예요, 아마.
아, 일단 한시 두 명 안 될 것 같고. 독서실 쪽 한 명이 범인 같은.
그러니까 삼봉이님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제가 가능이 안 되는 게 한 시 쪽 이제 문 닫혀서 이제 나갈 때 그때 그쪽 라인에서 열두 시 쪽에서 고매님 왔죠. 저 나갈 구멍 아예 없죠. 말이 안 돼요. 안 돼요.
그, 스누피님 문 닫혔을 때 바로 터널 거기 텔포에 있었어요?
그냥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텔포 타셨어요?
던전 쪽으로 내려가는 쪽이었어요. 아무도 못 봤을 거예요. 고매님이랑 보일러실에서 헤어지고 쭉 내려간 거라서. 그 뒤로 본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문 닫히고, 문 닫히고 텔포에 있었고 텔포를 타진 않았다인 거죠?
네. 네, 계속 텔포.
어, 근데 제가 텔포를 타서 희생의 제단으로 갔는데 텔포에서 시간 좀 뻑이다 갔는데 스누피님을 못 봐서요.
아마 아다리가 안 맞은다. 저는 한참 있다 내려가서 맞을 칠 수가 없긴 해요. 고매님이 저 동선 알실 텐데. 보일러실 실험실 간 거 보셔가지고.
제가
근데 터널 두 명이 맞을 거야, 아마.
터널 중간에 있다가 간 거라서 저도 시간이 좀 걸렸는데 못 마주친 게 그러네요.
어디 중간이었는데 전 던전 위에 옆에 쪽이어가지고 거기 가만히 서 있, 제가 직업 능력 쓰고 있었거든요.
저 터, 널 옆에, 널 옆에 있는 벽 오른쪽에 있었어요. 저 좀 많이 중간이었어요.
그럼 더더욱 못 보는 게 맞을 것 같은. 저 위쪽에 바라보고 있고 저는 애초에 차원이랑 직업 까가지고 사람들 보고 있는데 아무도 안 보여가지고 할 짓 없어서 텔포 쪽 간 거라서.
아니, 삼봉이님이 저를 너무 모르는데요?
차원으로 뭐 보셨어요? 이번 판에?
본 게 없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텔포 간 거라고 말씀드린 거 끝.
이거 자작은 안 돼요?
음, 저 스누피님 밀고 싶네요.
자작도 불가능하진 않기는 해요.
왠-
그래서 문 닫았으니까.
아, 모든 게 불가능하지 않으시다.
자작 의심 좀 되긴 하네요.
아, 그냥 전 가능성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잡채님은 어디였어요?
왜냐면 희니님이 싸우는 거를 내가 못 봤고 나도 독서실에 갇혀 있다가 왼쪽으로 가자마자 희니
말씀드렸어요. 채팅 봐주세요.
나이스.
와, 세 명 다 살아있었어.
어, 둘 다 직공했는데
미친.
아니, 이거 계속 링크만 따고 우리가 안 밀어서 그래요, 이거.
둘 다 안 나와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좀 죽여야 하는데 계속 건기만
예.
어,
해가지고.
아까도 우리 나갔을 때 그 뭐지?
아, 진짜 너무, 너무 잘했다.
링크 다 따고 남은 사람이 두 명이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라도 밀어가지고 봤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애매하네요? 애매하네요. 이래서 계속 넘기니까.
잡채님 캐리 외쳐봐요.
예, 런친 사람도 안 잡고 겹친 사람도 안 잡으면 누굴 잡을
우리님 오리 맞았네.
뭐라고요?
건데?
잡채님 캐리
아니
우리님 오리
외쳐봐요.
킬이 두 개나 겹쳤는데
맞았네. 너무해.
아니, 우리님
그것도
아,
어떻게 죽인 거야?
뭐 달라고 그래.
캐리입니다.
잡채님 캐리 하셨네요. 제가 없어서 그런가 봐요. 까비. 이상 일 인칭 잡채맛 불닭볶음면님 시점이었습니다.